이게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25,000대가 넘게 판매될 정도로 이미 인기가 상당하던데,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일반 핸디형 선풍기, 우리 뭐 손풍기라고 부르죠, 그 급이 아닙니다. <laughs> 거의 뭐 그냥 서큘레이터, 아니 손큘레이터예요. 휴대용 선풍기와 라이트로 유명한 루메나에서 이번에 팬프로 Z 고출력 핸디형 선풍기 20개를 협찬해 주셔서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리고 나눔도 하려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여기서 제품만 협찬해 주신 게 아니라 이 제품의 가격이 한 39,000원 하거든요. 근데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 나가고 2주 동안 33,000원 정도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프로모션도 함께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거기다 루메나의 다른 인기 제품들도 함께 할인 이벤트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요즘 날도 많이 더운데 평소에 필요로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은 크림 화이트, 새틴 블루, 샌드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전면이 단색으로 나오고 있어서 뭔가 깔끔한 느낌입니다. 이거 보시면 일반적인 선풍기 형태가 아니잖아요. 요런 타입이 요즘 상당히 핫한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피부에 닿는 바람 속도는 빠르면 빠를수록 땀도 잘 마르고 체감되는 온도도 더 낮아져서 더 시원하게 느낄 수 있게 되는데, 야외에서 작업할 때나 레저 활동할 때 일반 핸디형 선풍기로 막 세게 틀어봐도 바람이 안 옵니다. <laughs> 야, 진짜 바람이 안 와. 막 갖다 대야 되고요. 그렇게 해도 풍속이 약해서 더워요. 근데 이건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도 이렇게 바람이 강하게 닿습니다. 이 두 가지를 풍속계로 측정해서 비교를 해보면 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차이 나는 이유가 일반적인 선풍기는 공기를 넓게 빨아들여서 넓게 다시 뱉어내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건 안쪽에 원뿔 형태로 된 프로펠러를 돌려서 공기를 넓게 빨아들이고 좁은 공간으로 공기를 밀어 넣어서 바람의 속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흐름이 빨라진 공기는 또 기압이 낮아져 있어서 주변의 공기를 같이 함께 데리고 가는 베르누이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풍량도 많아지게 되니까 실내는 물론이고 야외에서도 시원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사용해보고 느낀 제품의 특장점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사용 방식과 관리입니다. 이 제품은 버튼 하나로 간단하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풍속을 정할 수가 있고요. 풍속 세팅이 끝나면 자동으로 배터리에 남은 잔량을 5단계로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가 바뀝니다. 간단하죠. 사실 이거 비교해본다고 비슷한 거 여러 가지 구해서 한번 써봤는데요. 맨 처음에 딱 봤을 땐 이 방식이 다른 제품들보다 너무 단순하니까 좀 멋이 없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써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나중에는 막 이것저것 앞뒤로 제끼고 돌려야 되는 그런 제품들보다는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는 방식이 훨씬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루메나 선풍기 한번 소개해드렸을 때 모든 제품이 날과 커버 망 부분을 청소할 수 있도록 분리가 되게 만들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다른 회사 제품들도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싶어가지고 해보니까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다가 오염이 되거나 혹은 한동안 안 쓰면 또 먼지가 소복하게 쌓이는데 그럴 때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놨다는 점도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용시간입니다. 이런 손큘레이터 <laughs> 같은 경우에는 풍속을 좀 더 드라마틱하게 끌어내야 돼서 배터리의 전력을 막 소진시키기 때문에 최고 단계에선 1시간도 못 쓰는 경우가 태반인데요. 이건 최고 풍속인 5단계에서는 2시간 반, 가장 약한 1단계에서는 15시간 정도로 꽤 오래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완충해두면 어디 놀러 갈 때나 야외에서 작업할 때도 하루 종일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다는 부분도 참 괜찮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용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괜찮고 이 풍속에서도 만족감 있게 쓸 수 있을 정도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이거 데스크에 놓고 사용할 때는 각도 조절이 안 돼요. 목이 막 꺾인다거나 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 루메나의 일반 핸디형 선풍기들 보면 캔들이라고 해가지고 선풍기를 꽂아서 요렇게 요렇게 <laughs> 돌리면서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충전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치대를 주는데 이것도 그런 거 하나 만들어주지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소음입니다. 이게 구조상 제일 약하게 틀어도 모터와 바람소리가 일반 선풍기보다 클 수밖에 없는데요. 야외나 사무실 같은 데는 상관이 없겠지만 도서관같이 조용한 실내에서는 좀 신경이 쓰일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도 확실히 제가 비교해 보려고 준비한 다른 회사 제품들보다는 그나마 소음이 적은 편이긴 하던데 그래도 이런 부분은 알아두시면 사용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원한 바람을 멀리까지 강하게 쏴주는 루메나의 팬 프로젝트 선풍기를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저도 맨 처음에 요거 봤을 때는 이거 너무 작아서 바람이나 제대로 나오겠나 싶었는데, 아, 이거 날이 더워지니까 저도 예전에 요런 선풍기 들고 다니면서 느낀 게 진짜 여태까지는 얼굴에 닿을락 말락할 정도로 바짝 갖다 대고 쓰고 있었더라고요. 그때 딱 느꼈습니다. 요런 선풍기든 뭐든 간에 이 손에 쥐고서 불거나 쏘거나 하는 제품들은 멀리 보내는 비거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 <laughs> 이 비거리 가니까 나도 비거리 어디 가서 안 꿀리거든. 이렇게 딱 비거리 딱 빡 비거리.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니 무슨 일이에요?
우와!
라며 시원한 비거리를 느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라고 <laughs> 촬영에 사용된 제품을 포함해서 루메나의 팬프로 Z 핸디형 선풍기를 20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차. <laughs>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미치겠다.